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고시텔이 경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충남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요. 토지가 오십사 평이고요. 건물이 약 구십 평 정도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오억 육천사백부터 시작을 하는데 한번 유찰이 됐기 때문에 삼억 구천오백부터 경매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각 호실마다 이렇게 사진이 내부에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 사진을 통해서 현재 내부가 어떤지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각 층마다 주방이나 세탁실, 보일러실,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각 방의 개수가 조금씩은 다르지만 각 층마다 방이 다섯 개에서 일곱 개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감정평가서를 통해서 보면요, 일 층부터 삼 층은 다중주택 고시원으로 되어 있는 곳이고, 일 층은 다섯 개, 이 층과 삼 층은 각각 일곱 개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 주방, 욕실, 보일러실이 소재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중주택 같은 경우는 이 방 안에 취사시설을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고시텔로 운영이 되어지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그 건물 전체가 삼억 구천오백부터 가격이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현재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보시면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이 말은 뭐죠? 낙찰 받으면 명도할 대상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깔끔하게 이 경매 물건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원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걸려있기 때문에 사실상 명도해야 될 대상들이 굉장히 많지만 고시원에 들어가게 된다면 보증금이 없죠. 그래서 무보증에 이십만 원이나 삼십만 원 정도 수준의 월세를 지불을 하면서 이, 이 고시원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명도할 대상이 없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러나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주변 시세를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부가세까지 포함하는 것 같아요. 한 이십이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 정도, 이 정도 시세가 이루어져 있다고 본다면 총 열아홉 개죠. 평균 가격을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니까 이십오만 원만 잡아도요, 대략 월 매출이 한 오백만 원 정도 발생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백만 원이 발생한다고 해도 여기에 들어가는 전기세나 물세, 주방에는 라면이나 밥, 김치 구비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한다고 했을 때 삼십만 원이면 좀 적지 않나 싶기는 한데, 월세를 한 삼십만 원 정도 이상으로만 세팅을 한다면 충분히 수익 창출도 가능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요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명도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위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쌍용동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는 이마트와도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은 곳이고요. 이쪽에 이마트가 있죠. 그리고 바로 옆에 봉명역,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대학병원이 있습니다. 고속버스 터미널과도 거리가 멀지가 않을 정도로 이 동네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주변으로는 먹자골목이 있고 상권 형성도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볼 물건이 바로 여기인데, 지금은 뭐 영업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뭐 십삼 년까지만 봐도 좀 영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졌지만 조금씩 영업을 하고 있지 않은 느낌처럼 보여집니다. 이렇게 침대가 나와 있죠.
그래서 현재 여기 물건 같은 경우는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고, 그리고 여기 이름으로 이 같은 이름의 다가구 주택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만 이제 고시원 형태로 만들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 달에 월세를 내고 시설비를 받았을 때 보통 일억 사천 오천 정도가 되더라고요. 고시원을 인수할 때 권리금, 이 시설비 뭐 이런 거, 이런 개념의 가격이요. 그런데 여기는 조금 큰데 칠십 개 호실 같은 경우는 사억 육천까지 나와 있고요. 뭐 건물 통째로 보면은 뭐 십구억짜리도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월세로 한 육백팔십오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토지 평수는 지금 저희랑 비슷하죠. 광고 중인 이 고시텔 같은 경우는 건물 면적이 한 이십 평 정도가 더 큰데요. 현재 물건이 대략 한 칠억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방도 한 스무 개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매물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지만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경매 물건보다는 조금 더 상태가 좋죠. 그렇다면 한 방에 월세가 대략 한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받는다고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만 원 정도 선을 월세 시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매 가격 칠억으로 본다면 현재 나와 있는 이 경매 물건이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 매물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월 관리비가 최대한 적게 나가고 뭐 인건비까지 포함을 했을 때 이 수익성을 잘 따져보고 입찰에 참여를 해야겠죠. 자, 이쪽 주변을 제가 다녀와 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고 계신 이 신비빌 이동으로 나와 있는 이곳이 바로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다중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이쪽 주변을 조금 더 봤는데요. 바로 옆에는 일동이 있더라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규모가 큰 그런 다가구 주택이었고, 현재 여기 바로 보고 있는 여기 신비빌 같은 경우는 이 천안에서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가 있는 것으로 봤을 때는 이 같은 이름으로 프랜차이즈와 같은 느낌으로 이런 뭐 원룸 건물들이 나와 있는데, 현재 여기는 싹 다 공실로 나와 있고 영업을 전혀 하고 있지 않은, 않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현재 경매 진행 중이다 보니까 그렇게 누군가가 관리할 것 같지는 않았고, 내부를 보니까 방 문도 열려 있고 전반적으로 관리가 조금 되어 있는 듯 하면서도 아무도 관리를 또 안 하는 듯한 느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조금 깨끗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물론 건물 밖에는 이렇게 폐기물도 나와 있고 하지만 그래도 이 내부로 봤을 때는 그렇게 지저분하다는 생각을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낙찰을 받으면 바로 다시 어 약간의 재정비만 하고 바로 영업이 가능할 정도의 수준이라고 저는 느껴졌기 때문에 지금 이 매물 같은 경우는 낙찰 받은 뒤에 바로 영업이 가능해 보이는 그런 장점도 있고, 명도할 대상이 없다는 것도 장점이 있다. 그리고 현재 시세로 나와 있는 매물보다 거의 한 이, 삼억 정도는 저렴해 보이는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감정가가 현재 판매가라고 봐도 충분히 어, 부족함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아마도 이 다중주택 같은 경우도 다가구와 같이 이 방 하나당 그 지역에서 방 공제를 하는 금액만큼 빼야 될 거예요. 그렇다면 천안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만 원일 수 있겠거든요. 그렇다면 이 매물은 방이 열아홉 개니까 대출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현금으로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대출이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한번 그런 부분도 잘 따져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